뭐 별의별 게 다 있었거든.
뭐예요? 덕아웃 그것도 찍어요.
찍어요? 찍는데요?
너 인성이 다 나오는 거야. 장난이에요. 착해요.
열받게 하지 마요, 나온다니까.
카메라 앞이니까 좋은 것만 말씀드릴게요. 이미지 메이킹 따라다녀요. 친해가지고 평소에 되게 간식 같은 것도 자주 먹어서.
평생을 이제 안정적으로 뭐라 해야 되지?
그래서 너가 지금 어긋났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항상 바르게만 살 순 없다.
그래서 너가 지금 이탈했다는 거잖아.
그건 아니죠. 사람은 언제나 조금씩 이탈할 수 있다 이거죠. 근데 그 실수를 반성하고 뉘우치고 이제 고치면 되는 거죠.
많이 변했어요. 처음에 스프링 캠프 때는 친해지기 전이었어서 그런 것도 있는데
근데 이거는 아니 그것도 있나? 그러니까 낯을 가린 것도 있는데
갑자기 어느 순간 갑자기 스트레칭 하는데 돌 주워서 저한테 돌 던지고.
네.
안돼, 오히려 편하게 대해줘서 좋은 것 같습니다.
저요? 저는 근데 계속 이제 불펜이어가지고 돌?
아니 돌 던지기 난 스캠 때 어느 순간 돌 던지기 시작하더니 그때부터
아 근데 이건 억울한 게 형이 먼저 던졌어요. 그 인조잔디 있는 그 동그란 거 저한테 모아가지고 던졌잖아요.
뭘 던져. 뭘 던져.
이만큼 던졌는데 제가 거기서 참고 참고 참다가 짜증나가지고 짱돌 하나 던졌지. 이거 나가면 이제 큰일 나겠다 내 이미지.
아 근데 내가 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설명 잘 드렸지. 편하게 대해줘서 고맙다. 맞죠?
전하고 전하고.
형님 카메라 또 카메라 이렇게 하네. 안 하던 거 안 해 또. 와 카메라 또. 진짜 안 닦아. 진짜 안 닦아.
뭘 안 할 거야 형님들.
너는 하던 대로 해. 카메라 앞이라고 그러지 말고.
형도 이거 원래 안 했는데 지금 형
원래 해.
지금 형 한 번도 본 적 없는데. 되게 은경 되게 친데레 자세도 있고. 아, 편의점 가면 막 태훈이 다 골라가지고 딱
형 가격도 보지 말고 가 그냥. 우비한테 돈 쓰는 거 안 아까워해가지고.
저번에 회덮밥 먹고 싶었는데 계속 비 오는 날 회덮밥 먹으면 안 된다고 해가지고.
원래 비 오는 날 해먹으면 좀 위험해. 지식이 있어서 또 동생 또 아프면 안 되니까. 표정.
맞아, 확실히 잘하는 것 같아요. 어이가 없지 않아요?
아, 카메라 있을 때 형 미담 한 개만 좀 풀어줘. 한 개는 알겠지만 여러 개 좀 풀어줘.
미담? 월간 MVP 받았을 때 구단에서 그때 맨날 뭐 돈 받으면 맨날 밥 사주러 가요. 영준이 형. 그리고 배짱갑도 주고. 또 영준이 형 뭐 있지? 영준이 형이랑 제일 좀 말을 많이 해요. 영준이 4번 타자. 우리 팀의 새로운 4번 타자 영준이. 아닙니다.
저는 약간 후반기 살짝 그나마 감 잡았는데 태훈이는 계속 잘해가지고. 뭘 잘해. 태훈이 요즘 너무 잘하고 있어. 뭘 잘해. 너가 지금 4번 타자인데.
이래부터 가자, 이래부터. 쏘리 쏘리.
가자, 용코인.
어이! 좋아, 좋아. 좋다, 좋다. 이거야, 이거. 아, 와우.
이량손씨.
역시.
우승 우승. 태경이 커트 키야지. 팀 먹었또.
가가.
파울이야? 아유. 영수이 가자.
아, 영준! 영준아, 깔렸다.
노린 거 좋아, 노린 거. 영수 영수.
에이!
용숙이. 간다 용숙이. 아이.
빨리 빨리 빨리!
빨리 가, 빨리 가.
뭔가 달라, 뭔가 이상해.
기세 기세.
가자, 좋아.
아, 도리노스 도리노스.
아하.
아, 좋다.
눈도 살아있고 다 살아있어 지금.
됐어. 됐어. 돌아 돌아 돌아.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Good shot good shot.
자, 이제 나온다, 나온다, 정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높이 높이.
성우야, 성우야.
약간 받을 필요 없어.
괜찮아, 괜찮아.
야, 성우야, 가자.
가서 잘하면 돼, 가서.
아, 독고다이야.
야, 살짝만 욕심내.
빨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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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이거야 이거. 야, 다리가 오른다, 다리가. 어, 던지고. 산이, 산이, 좋아.
3점이다.
어? 집중하고 있어. 아, 성우,
나이스 때. 아이, 성우야.
성우 잘했다, 성우. 잘했어. 아, 오늘 아깝다.
아, 웅형, 웅형.
좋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Nice ball, nice ball.
헤이.
두 개 하면 돼, 두 개 하면 돼.
두 개, 두 개, 두 개.
헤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굿바이, 굿바이.
계속 붙어.
두 개.
두 개.
계획이 있구나. 야, 쏘다. 피칭 해야 돼. 준비가 안 돼 있잖아.
그렇지. 이제 시작이야. 우리 후반에 강의 지금부터.
헤이!
Nice ball, nice ball!
아, 좋아요.
Nice ball, nice ball! 네.
대현이 형!
대현이 형, 대현이 형!
대현이 형!
진짜 간다 했죠?
처음부터 힘들어가지고
그래,
싸운다.
있어. Nice ball, nice ball. 오, 힘으로 눌러, 힘으로. 와! 오케이, nice ball, nice ball.
오케이, 오케이.
Good ball, good ball.
이루 아니야, 이루 신경 쓰지 마, 이루 신경 쓰지 마.
에이. Nice ball, nice ball.
부족한 거. 그지? 네. 많이 느꼈을 거야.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부족한 거를 이제 준비해야 된다고. 26 시즌을 위해서 여러분들 개개인이 다 자기가 부족한 게 있다고. 10월부터 훈련하고 마무리하고 내년에 봄 캠프도 가야 되고 할 일이 많아 우리. 여러분들 그거 잘 준비할 수 있도록 몸 안 좋은 사람들은 빨리 잘 캐치하시고 부족한 사람은 더 할 수 있도록. 아셨죠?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하나, 둘, 셋. 한 번만 다시 하자. 하나, 둘, 셋.
프로 와서 이제 첫 시즌 보냈는데 그래도 1군에 올라가서 이제 뜻깊은 경험도 하게 됐고 뭐 제 개인적으로도 목표를 총 3개 정도 잡았는데 그런 목표도 제가 느끼기엔 다 이룬 것 같아가지고 너무 좋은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일단 올해 육성 선수로 어렵게 입단해서 남들과는 다른 조건에서 시즌을 시작했는데 나름 개인적으로는 기량도 많이 발전했던 한 해인 것 같고 체력적으로 마지막에 이제 좀 붙인다라는 느낌을 받아서 비시즌에 또 잘 준비해서 내년 시즌에는 저도 1군 무대에서 던질 수 있도록 더 노력해야겠다라는 생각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확실히 준비를 많이 하셨네요.
너가 한다고 생각해놓은 거라.
네, 안녕하십니까. LG트윈스 외야수 이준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LG트윈스 투수 김우준입니다.
군대 전역하고 나서 중간에 들어왔는데 시즌이 좀 짧아가지고 저는 좀 아쉽긴 했지만 26년도 준비 잘 해가지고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작년 시즌에 비해 더 나아진 모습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좀 안 좋은 시즌이었어가지고 내년에 좋은 모습 보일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일단은 저의 첫 번째 목표가 이제 등번호를 가볍게 달고 잠실야구장에서 운동을 하는 거, 경기를 하는 거였는데 첫 번째 목표를 이룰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고, 제가 시즌 초에 준비했던 것보다 좀 결과가 안 나왔던 시즌이라 좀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올 시즌에 부족했던 걸 더 열심히 준비해서 내년에 더 잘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재원이 형한테 홈런 맞아가지고 올 한 시즌 감독님, 코치님, 코칭 스태프 분들이 열심히 신경 써주셔서 잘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고, 첫 번째로 다치지 않고 끝까지 시즌을 완주한 것에 만족합니다. 앞으로도 다치지 않고 열심히 해보겠습니다.